다녀왔습니다. 아무도 없는 건가?
뭐야, 문이 왜 열려있어?
뭐야?
누이!
어디 갔다?
아, <laughs> 우현이 형이랑 누이 좋아하는 카스터스 좀 사왔습니다.
아, 뭐야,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 정말. 근데 우연히 막 이렇게 돌아다녀도 되는 거야?
네, 다 나왔어요.
정말.
네.
와, 잘됐다. <laughs>
잠깐만, 이 커스터스 이거 드실 분? 이거 나눠야 되는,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자르라고요?
왜요? 오늘이야!
아! 아, 오늘이에요? 잠시만.
우리가 오늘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 <laughs> 짜잔!
누이, 저희 오늘 이거 다 마시는 거예요.
아, 우리 파티하는 거야.
자,
우연히 왕캐 파티. 자!
누이 받으시고. 자, 그럼 젊은이들의 청춘과 나아갈 꿈을, 희망을 위하여 건배!
비록 우리 뜻을 나눈 사이가 아니라도 우리가 함께 지내온 시간은 소중하니까. 뜻이 그리 무겁다 해도 너의 생사 함께 했으니 그럼 우린 동지인 거나 마찬가지. 우와,
없어요. 다 버렸어요. 여기 봐봐요. 다 버렸어요.
왜 버렸어?
선아, 술을 왜 버려?
<laughs> 저 아니에요.
너 이거 두 개 다 줘.
진짜
짜란.
술도 맛도 없어.
조용히, 나 중요한 거 하잖아.
야, 알았어요. 그 뭐가 중요한데요, 그게.
응. 좋아요.
뭐가 좋아?
아니, 누이! 아니, 그렇게 막 손을 막 그렇게 막 잡고 그러시면 어떡해요?
뭐 어때, 달키라도 한다니?
네?
가자. 왼쪽, 오른쪽, 앞에, 뒤에.
네.
그저 이렇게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지낸다면
사실 너는 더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궁금한 게 아직도 참 많은데 단순한 호기심만이 나냐. 혹시 이대로 이 순간이 멈출
멈출 순 없을까.